찬송가 359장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359장입니다. 천성을 향해 가는 성도들아, 장길의 장애를 두려워 말라. 성령이 너를 인도하시니 왜 지체를 하고 있느냐. 앞으로 앞으로 천성을 향해 나가세. 천성문만 바라고 나가세. 모든 천사 너희를 영접하러 문 앞에 기다려 서 있네. 너 가는 길을 누가 미움거든 확실한 증거를 보여주어라. 성령이 친히 감화하여 주사 그들도 참길을 찾으리. 앞으로 앞으로 천성을 향해 나가세. 천성문만 바라고 나가세. 모든 천사 너희를 영접하러 문 앞에 기다려 서 있네. 너 가는 길을 모두 가기 전에 내 손에 든 검을 꽂지 말아라. 저 마귀 흉계 모두 깨뜨리고 끝까지 잘 싸워 이겨라. 앞으로 앞으로 천성을 향해 나가세. 천성문만 바라고 나가세. 모든 천사 너희를 영접하러 문 앞에 기다려. 3절 한 번 더 드립니다. 너 가는 길을 모두 가기 전에 내 손에 든 검을 꽂지 말아라. 저 마귀 흉계 모두 깨뜨리고 끝까지 잘 싸워 이겨라. 앞으로 앞으로 천성을 향해 나가세. 천성문만 바라고 나가세.
모든 천사 너희를 영접하러 문 앞에 기다려 서 있네.
아멘.
성경 말씀을 로마서 6장 1절에서 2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로마서 6장 1절 2절 3절까지 같이 봉독할게요. 3절 세례가 등장합니다. 세례. 로마서 6장 1절에서 3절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더 살리요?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아멘.
아멘. 5절을 보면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여기 세례입니다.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아멘.
세례의 핵심이 뭐예요? 죽음. 이게 물 세례의 핵심이, 우리는 이제 물 세례를 받는데 원본은 침례단 말이에요. 침례의 핵심이 뭐냐면 물 안에 집어넣었다가 물 바깥으로 끄집어내는 거예요.
아멘.
물 안에. 누구를 그렇게 해줍니까? 내가 예수님 믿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사람. 그러니까 예수님 믿는다는 것은 물 속에 들어갔다가 물 밖에 나오는 것입니다. 그게 뭐냐면은 그리스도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고, 여기 물 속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분이 부활하는 것처럼 함께 부활로 연합을 이루는 것입니다. 이게 물 밖에 나오는 거예요.
아멘.
이게 이제 3절하고 5절이 그 말씀을 지금 하고 있는데, 이 말씀이 지금 왜 나왔냐면은 이제 우리가 5장까지 다 보았는데, 5장까지 이제 1장에서 5장, 오늘 5장까지 다 수요 예배 때 전부 다 복습을 한번 다 연결하는데요. 5장까지가 뭐냐면 이신칭의를 어떻게 이루는가, 그 이신칭의 결과가 어떻게 되는가, 그 다음에 그 예를 아브라함을 들어서 예를 들고, 그 다음에 아담과 예수님을 통해서 예를 들어줬어요.
예수 믿는 사람은 이미 이신칭의를 다 이루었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면 그 다음에 우리에게 이신칭의를 하기까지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뭐가 있습니까? 딱 하나밖에 없어요. 뭐가 있습니까? 내가 예수님 믿습니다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아멘.
다른 어떤 것도 거기에 끼어들 수 없어요. 딱 믿냐 안 믿냐 요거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 믿는다는, 그래 그게 이제 내 힘으로 안 되고 하나님의 은혜로 된다는 거예요.
아멘.
이신칭의를 이룬 이제 성도들, 지금 우리잖아요. 예수 믿는 사람. 이 이신칭의를 이룬 예수 믿는 성도는 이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이게 6장에서부터 8장까지 3장에 걸친 주제가 되겠습니다. 그걸 성화라고 해서 이제는 성도로 살아요. 성도로.
아멘.
예수 안 믿는 사람이 아니고 예수 믿는 사람으로 살아가야 돼요. 예수 믿는 사람은 뭡니까? 예수 믿는 사람답게 안 믿는 사람하고 그래도 좀 다른 모습을 보이면서 살아가야 한다. 이 주제가 되는데, 이 성화의 주제, 이제 성화를 다루고 있는데, 이 성화의 근거는 뭐냐면 세례를 말씀하고 있어요. 세례를 그리스도와 함께 연합하여 십자가에 이미 죽었다. 이미 십자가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힐 때 같이 십자가에 못 박혀서 이게 세례 받는 건데, 죄값을 치루었기 때문에 이제 예수 믿는 성도에게는 뭐가 해당 사항이 없냐면은 죄의 권세가 해당 사항이 없어져 버려요.
아멘.
대가를 다 계산 다 해버렸어요.
아멘.
이 동네 저기 밑에 가면은 그 오마댕이라는 오뎅집이 있는데 장사 엄청 잘 돼요. 이 아이템이 아주 너무 좋아요. 오뎅집이 이 동네가 애들이 많아서 애들이 막 학원 왔다 갔다 하면서 뭐 간식 사 먹고 그럴 장소가 별로 없어요. 그래서 그 오마당에다가 어머니 왜 장사가 잘 되냐면 엄마들이 계산을 월로 다 해줘 이렇게. 그래서 애들이 가서 그냥 먹고 그냥 이렇게 사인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애들이 지나가다가 학원 갔다가 오다가 뭐 어떤 때는 가서 그냥 들어가서 먹으면 돼. 오마댕 집에 들어가서. 왜 됩니까? 엄마가 월로 다 계산을 해놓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우리 죄사함이라는 게 그런 거예요. 이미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힐 때 내가 다 값을 치루었기 때문에 과거에 지은 죄, 현재 지은 죄, 앞으로 지은 죄, 그게 억만 가지가 아니라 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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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억만 가지라 할지라도 그게 이제는 해당 사항이 없어져 버렸어요.
아멘.
다 오마당에 가서 오뎅을 100개를 먹든 1000개를 먹든 다 해당 사항이 없어버려요. 계산 다 했단 말이에요.
이게 예수님 믿습니다 할 때 그걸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침례의 물속에 내가 들어가는 거예요.
아멘.
죄의 권세가 없어져 버렸어요. 그 다음에 이제 부활과 그 물속에서 이렇게 나오면서 부활은 뭡니까? 그리스도와 함께 장차 부활될 것이므로 죄가 가지고 오는 죽음과 사망의 권세가 해당 사항이 없어져 버려요.
아멘.
해당 사항이 없어져 버렸어요. 그래서 그 두 가지를 근거로 가지고 이제 예수 믿는 사람은 이 땅에서 예수 믿는 사람으로 말씀에 입각해서 살아야 합니다. 이게 이제 성화의 근거입니다. 이제 이런 배경을 가지고 이제 그런 이 예수 믿는 사람의 삶의 모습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하면은 뭐가 드러나냐면은 그 사람이 저 사람 교회 가더니 좀 달라졌네, 저 사람 예수 믿더니 달라졌네 하는 그리스도인의 의가 드러나면서 복음이 전파되고 하나님 나라가 세워져 간단 말이에요. 이런 배경을 가지고 6장 1절 보면 그런즉은 그 앞에 나와 있는 5장 20절을 말하는 거예요. 율법이 들어온 곳은 범죄를 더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나니. 요 말씀이 오해를 가지고 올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그러잖아요. 이게 좀 삐딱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이 기독교를 보면서 다른 말을 딱 하는 거예요. 아, 그러면 죄가 아무런 상관도 없으면은 마음대로 죄 짓고 살아도 되겠네요. 절대 그렇게 하면 안 되는데 그렇게 생각하고 말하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벌써 사도 바울 시대에 그런 사람이 나온 거예요. 그러면 죄가 많은 곳에 은혜가 더한다고 했으니까 더 세게 은혜 받으려면 죄 많이 지어야 되겠네요. 이런 사람들이 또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딱 질문을 하는 거예요. 6장 1절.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그렇습니다. 이제 제가 설명한 같은 그런 표현이에요. 죄를 더 짓겠느냐. 2절 그럴 수 없느니라. 예, 바울 사도가 아주 단호하게 아니라는 것을 표현하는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절대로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더 살리요. 죄에 대해서 죽었다는 거예요. 이제 죄의 밭에서 발을 빼게 되었다는 거예요. 언제 발을 빼게 되었습니까? 내가 예수님 믿습니다 라고 믿음을 선물로 받고 고백할 때, 세례는 겉으로 드러나는 거예요. 내가 어느 순간인지 몰라요. 구원파는 자꾸 그걸 알아야 된다고 그러는데 몰라요. 그게 희미하고 어떤 사람은 선명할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어쨌든 내가 예수님 믿습니다 라는 그 고백을 할 때 동시다발적으로 뭐가 이루어졌냐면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고 함께 그분과 부활하는 연합이 이루어진 거예요.
아멘.
그걸 이제 상징적으로 행동으로 보여주는 게 세례다 말이에요.
아멘.
침례. 그 침례가 좋지요. 침례탕 안에 가서 물속에 쑥 집어넣다가 물 밖으로 쑥 나오면은 그 설명을 정확하게 해주면은 영원히 안 잊어버리고, 아, 내가 물속에 들어갔다가 나오는 것이 바로 이런 의미가 있구나는 물속에 들어가고 나오는 게 아니고 그게 사실은 어디서 이루어진 겁니까? 내가 예수님을 믿습니다라고 딱 고백할 때.
아멘.
그렇습니다. 어찌 그 가운데 더 살리오. 해당 사항이 죄의 밭에서 발을 빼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법적으로는 완전한 의를, 칭의가 뭡니까? 그냥 아주 계산이 다 돼버린 거예요. 완전한 의를 얻었지만 죄의 성향을 이 타락한 인간이 그게 완전히 없어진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계속 그 여파가 남아서 죄를 짓기도 하고 또 회개하기도 하고 또 더 변화하기도 하고 그렇게 하지만은 이제는 죄는 끝나버렸어요. 그냥 사단과 마귀의 권세와 죄의 권세를 싸우면서 예수 믿는 사람으로 살아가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땅에 있는 교회는 예수 믿는 성도인데 다른 말로 뭐라고 표현하냐면은 전투적인 교회다. 그 교회가 무슨 전투를 치르죠? 전투적인 교회라는 것은 교회를 형성하고 있는 모든 성도님들이 죄와 사단의 권세와 대항을 하면서 싸우면서 하나님 나라에 입성할 때까지 걸어가는 거예요. 그걸 소설로 쓴 게 뭐예요? 천로역정이란 말이에요. 아까 제가 찬송 부르다 보니까 359장. 야, 이거 오늘 말씀하고 이렇게 연결해서 부른 게 아니고 제가 그냥 어제 365장 부르고 이렇게 앞에 펴져 있어가지고 그 앞뒤로 이렇게 넘기다가 359장을 천성을 향해서 불렀는데 이 말씀이죠. 오늘 설교는. 우리는 하나님 나라 천성을 향해서 가는 거예요.
아멘.
이미 죄와 이 사망의 권세는 끝나버렸어. 나하고 해당 사항이 없어요. 완성이 돼버렸다.
아멘.
그 목포 사랑의 교회 백동정 목사님은 나가리 시켜 불고 예수님 믿으면은 죄가 그 사람에게 영향력을 미치는 것이 나가리 시켜 불고 돼버린 거예요. <laughs> 이게 무슨 뜻인지 알아요? <laughs> 영원히 해당 사항이 없어져 버려요. 죽음의 권세도 그 사람에게 해당 사항이 없어져 버려요.
아멘.
왜? 부활체를 이루기 때문에.
아멘.
그 대신 이제 하나님 나라에 갈 때까지 이 몸이 가지고 있는 죄의 성향과 사단이 쳐놓은 그 덫을 싸우면서 전투를 치르면서 믿음으로 걸어가는 그 과정 가운데서 의가 드러나면서 예수 믿는 사람이 합류하면서 하나님 나라가 완성되어 가는데, 355장 보면은 너 가는 길을 모두 가기 전에 내 손에 등검을 꽂지 말아라. 지금 이 손에 칼을 들고 포기하지 말고 지금 싸우라는 거예요. 꽂지 말라는 것은 계속 휘두르면서 싸우면서 나가야 된다는 거예요. 3절이 이런 의미가 있었는지 몰랐네요. 그 다음 보면은 저 마귀 흉계 모두 깨뜨리고 끝까지 잘 싸워 이겨라.
아멘.
죄와 싸우는 거예요. 죄와. 오늘 나에게 내가 예수 믿는 칭의를 이룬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죄가 다 나가리 됐다고 해서 마음껏 지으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걸 대항해서 싸우면서 살아가는 것이 성도라는 거예요.
아멘.
앞으로 앞으로 천성을 향해 나가세. 천성문만 바라고 나가세. 모든 천사 너희를 영접하러 문 앞에 기다려 서 있네.
아멘.
천로 역정의 길을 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주여 한번 크게 부르고 기도드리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벽을 깨우고 하나님 전에 나와 함께 예배드리고 찬송을 올려드리고 기도를 드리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신령한 믿음의 은혜와 능력을 덧입고 적극적으로 아버지 하나님 성도로 믿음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은혜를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로마서의 엄청난 영적인 진리와 말씀을 붙잡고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늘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새벽에도 아버지 하나님 깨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다양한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께 올려드리면서 그렇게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루를 열기를 원하올 때에 주여 믿음의 믿음을 더하여 주셔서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하늘뜻교회 모든 가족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주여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왈라니와이.